안녕하세요. 청춘 건강 연구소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불편함을 겪고 있는 질환, 바로 관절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흔히 나이 드신 분들의 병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도 나타나고 있어 남녀노소 모두가 주의해야 할 질환이죠. 관절염이란 무엇일까요? 우리 몸의 뼈와 뼈를 이어주는 부분을 관절이라고 합니다. 이 관절은 움직일 때 뼈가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과 관절을 둘러싼 활액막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이 관절에 염증이 생겨 통증, 붓기, 열감, 기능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통틀어 관절염이라고 부릅니다. 관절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가장 흔한 골관절염과 면역체계 이상으로 발생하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통풍성 관절염, 강직성 척추염 등 여러 종류가 있지만 오늘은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를 중심으로 알아볼게요. 1. 퇴행성 관절염, 골관절염. 원인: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점차 닳아 없어지면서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게 되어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마치 자동차 타이어가 오래되면 닳는 것처럼 관절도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퇴행성 변화를 겪게 되는 것이죠. 노화가 가장 큰 원인이지만 과도한 운동, 비만, 외상 등도 발병 시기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특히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져 관절염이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 움직일 때 심해지는 통증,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걸을 때 통증이 느껴지고 쉬면 괜찮아집니다. 뻣뻣함. 아침에 일어나거나 한동안 앉아있다가 일어설 때 관절이 뻣뻣하고 잘 굽혀지지 않습니다. 보통 30분 이내에 풀립니다. 관절 부위에 소리 뚝뚝 또는 사각사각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관절 변형병이 진행될수록 관절 모양이 변형되거나 붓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방 및 관리. 적정 체중 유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수영, 걷기, 자전거 타기 등은 좋은 선택입니다. 바른 자세, 쪼그려 앉거나 무릎을 꿇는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 류마티스 관절염. 원인: 면역 체계가 자신의 몸을 공격하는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입니다. 관절을 둘러싼 활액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연골과 뼈를 파괴하고 관절 변형을 일으킵니다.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이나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골관절염과 달리 젊은 여성에게서 더 자주 발생합니다. 주요 증상. 아침에 심한 뻣뻣함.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하고 잘 움직여지지 않는 증상이 1시간 이상 지속됩니다. 다발성 관절 침범. 보통 손가락, 손목, 발가락 등 작은 관절 여러 곳에 동시에 통증과 붓기가 나타납니다.
좌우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신 증상. 관절 외에도 피로감, 미열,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 전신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및 관리. 조기 발견 및 치료. 류마티스 관절염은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치료 시기가 늦어지면 관절이 심하게 파괴되어 되돌릴 수 없게 됩니다. 약물 치료. 염증을 억제하고 병의 진행을 늦추는 약물 치료가 주를 이룹니다. 규칙적인 운동. 관절의 기능 유지 및 근력 강화를 위해 스트레칭과 적절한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관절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팁. 관절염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평소 생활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갑자기 격렬한 운동을 하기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관절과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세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선택하세요. 걷기, 수영, 아쿠아로빅, 요가 등은 관절에 부담이 적으면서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관절에 통증이 느껴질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세요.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우유, 멸치, 시금치, 콩 등을 섭취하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 푸른 생선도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관절 통증이 지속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관절은 우리 몸의 모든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평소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관리한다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청춘 건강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